Factfulness라고 하는 책입니다. 에덴 동산에서 선악과를 따먹은 이후 모든 인간에게 두 가지 본성이 생겼다는 겁니다. 첫 번째는 부정 본능입니다. 내 앞에 긍정할 수 있는 상황도 있고 부정적인 상황도 펼쳐져 있으면 인간은 부정적인 상황에 집중하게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타락한 인간의 본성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비난의 본성입니다. 문제가 있을 때마다 이 문제의 모든 원인이 다른 사람들에게 있다고 환경 속에서 찾아내서 불평합니다. 비난합니다. 이것이 타락한 인간의 본능, 본성이라고 이 책은 설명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출애굽기 14장에 두려움이라는 단어가 반복적으로 등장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한다는 이 경외도 역시 하나님을 두려워한다는 뜻으로 똑같은 단어를 쓰고 있습니다. 위기를 두려워하는 자는 위기만 보입니다. 문제를 두려워하는 자는 문제만 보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자들은 문제가 두렵지 않은 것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는 세상이 무섭지 않은 법이지요. 코로나 이후의 세상, 즉 뉴노멀의 세상은 여러분 앞에 위험입니까? 기회입니까? 광야의 위기 앞에서 백성들은 넘실대는 홍해를 보았습니다. 뒤에서 요란하게 추격해오는 애굽의 말발굽 소리를 들었습니다. 막다른 골목이구나 절망하고 있었습니다. 불평, 원망을 늘어놓았습니다. 오늘도 어리석은 불신앙인들은 문제를 보고 어려움만 봅니다. 환경이 어렵기 때문에 실패한 것이라고 핑계합니다. 그러나 믿음의 사람, 믿음의 지도자 모세를 보십시오. 하나님만 바라보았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열었습니다. 문제를 해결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붙들었습니다. 여러분, 예수 믿는 사람들에게 고난과 시련과 바이러스 전염병이 전혀 없을 것이라고 약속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믿읍시다. 그것 때문에 우리는 망하지 않을 것입니다. 하나님과 더 가까워지게 될 것입니다. 나를 향한 하나님의 말씀을 듣게 될 것입니다. 큰 은혜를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나의 부정, 불평, 불만, 나약함, 부정적인 시각, 못난 모습 모두 다 물 위에 둥실둥실 떠올라 떠내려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뉴노멀, 결코 여러분에게 위험이나 결코 여러분에게 위기가 아니라 새로운 희망, 새로운 기회, 새로운 길이 될 줄로 믿습니다.